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동두천시 지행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건물인데요. 여기는 총 5개 동이 지어질 예정이고요. 지금 2개 동 먼저 분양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3룸 복층, 그 다음에 테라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내부 들어가기 전에 주차장 좀 안내를 도와드리고 안에 한번 들어가서 내부 구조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을 소개해드리면요, 이렇게 일일 주차 100% 자주식 주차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현장을 보시면 되세요. 여기는 프리미엄 그런 빌라 단지답게 이 앞쪽에 조성되어 있는 공원을 한번 앵글로 잡아드리면요, 정말 공원 조성이 잘 되어 있죠. 예, 그 빌라 실내에서도 보여지는 공원 view가 정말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내부 올라가셔서 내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복층 세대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실부터 좀 안내를 드리면요. 전면에 여기는 아직 그 준공이 나기 전이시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정리가 안 된 부분이 있으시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전면부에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바닥면은 이렇게 띄움 시공, 하부 띄움 시공 하셔서 매일 신는 신발들 편하게 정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드렸는데요. 전실 자체만 놓고 보셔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넉넉하게 가족분들이 많으셔도 전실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옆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를 해 주셨어요. 넉넉하게 가정용품이라든지 뭐 골프용품들 수납하시라고 넉넉한 공간을 제공을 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오른쪽을 보시면요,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을 또 해주셨는데 넓어요. 와이드하게, 정말 와이드하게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준비해 주셨고요. 안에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정말 채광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그런 집이신 것 같아요. 오픈형이에요. 거실 오픈형이시기 때문에 위에 보시면요, 이렇게 여기는 남향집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촬영하는 시간이 거의 오후 5시가 다 되는 시각입니다. 여기는 남향집이에요. 남향집인데 위에 보시면 정말 높게 이렇게 저 위에 시스템 천정 에어컨 들어가시겠죠? 네, 이렇게 좀 준비를 해드렸고요. 일단 거실부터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너무 좋아요. 예, 전면창 자체가 통창으로 아래 위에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소파월과 그 다음에 아트 월 쪽을 보시면요, 다 wainscoting 마감으로 깔끔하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겠고요. 밑에 쪽을 보면요, 예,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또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려야죠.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거실 폭은요 넉넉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예, 4540이 나오시고요. 넉넉해요 정말. 요 정도 공간이시면요, 가족분들이 정말 넉넉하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다. 정말 대골 같은 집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서 한번 앵글 한번 잡아봐 드릴까요? 잡아봐 드리면 2층까지 보이는 그런 공간에 정말 아름다운 집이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고요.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주방 부분 설명 좀 드릴게요. 주방 부분은요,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아일랜드 식탁 중간에 놓으셨죠? 그리고 기역자 동선이세요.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상부장, 이쪽도 상부장, 이쪽도 상부장, 그 다음에 하부장들 다 준비하셨고요. 여기는 이제 식기세척기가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위쪽은요, 상부 쿡탑을 인덕션 하이브리드에서 들어가실 거고요. 이쪽에 또 환기창을 이쪽도 준비하셨고 이쪽도 준비하셨어요. 환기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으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각대형 싱크볼 준비가 또 되셨네요. 이쪽에 보시면요, 여기는 오븐 자리시고요. 이쪽은 또 전자레인지나 밥도 놓으실 수 있는 자리 또 준비가 돼 있으세요. 이쪽에서 요리 준비하시고 이쪽에서 설거지, 저쪽에서 또 어떤 취사 이런 부분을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수납장도 넉넉해요. 상부장, 하부장 다 준비가 돼 있으신데 이쪽 밑으로도 또 이렇게 수납장 다 준비를 해주셨고요. 냉장고 자리는요, 이쪽에 김치냉장고, 냉장고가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이쪽에 한 자리, 이쪽에 한 자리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으시고요. 옆쪽에도 또 수납 공간, 또 위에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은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별도의 주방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 요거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주방 공간 바로 옆쪽으로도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근데 테라스도 전혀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으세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앵글로 한번 잡아 드릴게요. 이런 느낌의 테라스인데요. 테라스 사이즈도 나쁘지가 않으시기 때문에 부부 두 분이나 아니면 자녀분들이나 이쪽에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티타임을 가셔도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가 나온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어서 주방 옆에 다용도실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다용도실도 넉넉하게 잘 빠지셨어요. 일단 창도 넉넉하게 크게 준비해 주셨고요. 보일러 겸용이시고요. 수전이 저 밑에와 이쪽에도 준비가 되시죠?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되시고요. 예, 이렇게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다용도실이다 라는 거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어서 안방 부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안방 부분은 이쪽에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요. 아직 타일도 다 깔끔하게 지금 여기에 짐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강마루로 지금 우드톤 강마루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으신데 위에 이렇게 덧대 놓으셨어요. 여기 또 공사를 마무리 이제 그 마감 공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감안해서 좀 봐주세요. 그리고 창 자체도 일단 통창을 좀 준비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정말 햇빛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남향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또 준비가 되실 예정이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도 약간의 그 통 베란다가 있으세요. 이렇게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나가셔서 공원뷰를 감상하셔도 되는 그런 통창이 또 제공되어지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 안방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저쪽 그 포인트 벽지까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리면요. 여기는 3670 나오시고요. 12자 좀 넘으시죠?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근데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 집은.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3300 나오세요. 딱 11자 정도 나오시거든요. 넉넉하게 붙박이장 충분히 시공하시고 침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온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어서 부부 욕실하고 별도의 공간도 또 안내 드릴게요. 부부 욕실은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으시죠? 그 다음에 위에 그 벽걸이 수납장, 그 다음에 보시면 유리거울하고 카운터형 수전하고요. 네, 카운터형 세면기하고 이쪽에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 있으신데요. 여기 어차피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공간에서 샤워가 가능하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주방에서 나가시는 테라스 나가시는 공간을 이쪽 안방에서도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내분하고 남편분이 서로 만나셔서 이 중간에서 커피를 이렇게 한 잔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이렇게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네요.
이렇게 안방까지 설명 좀 드렸어요. 다른 공간도 설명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요. 이쪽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이 있고요. 여기는 밑에 층에 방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아까 테라스 있는 부분 자체를 뺐기 때문에, 테라스를 뺐기 때문에 넓게 넓게 이용하시라고 방 두 개를 만들어 드렸고요. 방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설명드리면요. 샤워 파티션 준비해 주셨죠? 그죠? 공간이 넓어요. 예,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앞쪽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통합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하고 일반 샤워기 다 준비되어 있으시고, 코너 선반도 준비하셨고, 여기 유리거울하고 벽걸이 수납장, 그 다음에 오픈형 카운터형 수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예, 비대형 양변기 준비까지 되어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 선반 자체가 이거 젠다이 선반이시기 때문에 머리 부딪힐 일이 없으세요. 이렇게 준비도 또 되어 있으시고요. 1층에 마지막 방 두 번째 방 침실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방 두 개시기 때문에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거의 안방 같은 그런 사이즈시거든요. 이런 느낌의 방이시고요. 채광 너무 좋으시고요. 밑에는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해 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죠. 중요한 건 사이즈니까. 우리한테는 사이즈죠, 항상. 이쪽에 재봐드리면 3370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재봐드리면 여기는 3350이에요. 다 11자가 넘는 그런 사이즈시기 때문에 충분히 아이 방으로 아니면 어르신 방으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다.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복층 안내 좀 드릴게요. 복층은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시는 그런 계단이 있으시고요. 별도의 공간으로 여기는 이제 들어오시는 분이 여기에 창고를 만드셔도 돼요. 이 공간을 그렇게 해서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시는 공간이 있으시고요. 예, 계단도 좁지 않으세요. 넉넉하시고요. 이런 식의 복층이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밑에 방 두 개셨죠. 위에도 방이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총 방은 세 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방부터 좀 안내를 드릴까요? 여기는 아직까지 보시면은 켜지는구나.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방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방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런 공간의 방인데 방도 아까 밑에 층에서 보셨던 방처럼 사이즈가 크게 나오셨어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방들이 다 심재 있게 크게 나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3360이고요. 밑에 층 방하고 똑같은 사이즈세요. 11자 정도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또 재봐드리면 여기도 3330 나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 11자 거의 정사각형의 방이시다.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세요. 붙박이장 하시려면 하셔도 돼요. 그 정도 넓어요. 시스템 에어컨 이제 설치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2층에 욕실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공용 욕실처럼 똑같이 메인 욕실처럼 똑같이 샤워 파티션 준비해 주셨고요. 통합 샤워기 또 준비가 돼 있으시고요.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카운터형 세면기, 양변기, 여기 위쪽에 유리거울하고 수납장 깔끔하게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 공간은요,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별도의 수납장을 또 만들어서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은 그런 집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2층의 거실, 가족실 개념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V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 같으면 여기다가 어떤 스크린 같은 거 설치하셔서 뭔가 영화를 같이 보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은요, 별도의 2층만의 보일러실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릴게요. 여기도 세탁기를 놓으시기에는, 세탁기 놓으실 수 있어요. 이 정도시면 놓으실 수 있는데, 별도의 그냥 보일러실이라는 거 이렇게 한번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2층 테라스 정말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창 자체를 넓게 내셨기 때문에 환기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으실 거고요. 테라스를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거든요. 일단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넓어요. 저쪽에도 테라스가 되게 넓고요. 이쪽도 거의 정사각형의 테라스가, 직사각형의 테라스가 좌우 양쪽으로 테라스가 넓게 넓게 돼 있으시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되고, 이쪽에서 아이들 수영 물놀이 하셔도 되고, 이렇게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가 2층에 준비가 돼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좀 안내를 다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복층입니다. 거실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복층이세요. 위에서 한번 앵글 한번 잡아봐 드릴까요? 요런 느낌의 그런 복층형 구조세요. 사이즈 좋은 고급 프리미엄 빌라 단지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에 이 집이 정말 궁금하시면요, 문의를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